오늘 새벽 내 유튜브 채널에 내가 올린 적 없는 영상이 하나 떠 있었다. 제목은 혼자 있는 당신을 위한 테스트. 업로드 기록에는 없는데 스튜디오 통계에만 잡혀 있었다. 조회수 일 회, 시청 시간 칠 시간, 시청자 수 한 명. 나는 그런 영상을 본 적이 없었다. 세부 정보를 눌러봤다. 시청 위치 우리 집 거실 TV, 기기 우리 집 스마트 TV, 시청자 로그인된 내 계정. 새벽 내내 내 계정이 내 영상 아닌 걸 한 명으로 칠 시간 본 거다. 그 순간 위쪽에 실시간 문구가 하나 떴다. 현재 시청 중 한 명. 재생기기 거실 TV. 상태 시청 중. 집엔 나 혼자 있었다. 그때 거실에서 자막 넘어가는 소리가 아주 작게 들렸다. 다시 통계를 보니 하단에 문장이 하나 추가되어 있었다. 이 영상은 당신이 혼자 있을 때만 자동으로 재생됩니다.